자, 안녕하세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월 이십사일에 실시한 이천이십 년 삼월 삼 학년 모의고사 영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삼십일 번 빈칸 넣기 문제입니다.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습니다. 첫 문장 읽어볼게요. A distinct emotional trait of human nature. 인간 본성에 매우 구별되는 감정적 특성. 구별된다라는 것은 인간 본성이니까 동물이나 다른 존재와는 다르게 구별되는 인간 본성의 특성은 주변 사람들을 매우 주의 깊게 관찰하고 to learn their stories. 그 목적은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들의 성격과 신뢰도를 판단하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는 수렵 채집인일 때부터 사람들, 주변 사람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이 생존과 직결되는 것이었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밑에 it gives 문장 한번 해석해 볼까요? 자, it gives부터 companions까지 준비 시작. 이 문장 해석할 때 이 부분 call it if you will a human instinct. 여기는 글쓴이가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 그것을 인간 본능이라고 불러도 괜찮은데 it gives deep satisfaction. 아주 깊은 만족을 준다. Not just to learn, but also to share. 자, to learn일 뿐만 아니라 to share. 그것의 목적은 여기 있죠. Emotions stirred by the stories told by our companions. 우리의 동료들이 해준 이야기에 의해서 불러일으켜진 감정을 배우게 될 뿐 아니라 그것을 공유하는 것이 우리에게 매우 깊은 만족을 준다. The whole of these performances pays off in survival and reproduction. 자, 이러한 모든 것이, 즉 얘기, 이야기를 공유하고 감정을 공유, 공유하는 것이 우리의 생존과 번식에 도움을 줬어요. Pays off. 빈칸 are Darwinian phenomena. 자, Darwinian이라는 것은 뭡니까? 다윈이 뭐예요? 진화론자죠. 즉, 진화론적 관점에서의 현상이다. 인간의 진화를 위해서 필요한 현상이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빈칸에는 위에도 많이 얘기했지만 gossip and storytelling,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다윈적인 진화론적인 현상이다 라고 정리하면 되겠습니다.